플레이할 게임은 모조 2인플입니다. 상대는 340 고수입니다. 자, 먼저 상대 먼저 8, 7, 4 버리고요. 3, 3, 2 버립니다. 자, 4 버렸고요. 10, 자, 16이요. 자, 9 버리고요. 자, 11 버렸습니다. 11, 10 버렸어요. 자, 9 모조 타임 들어갔습니다. 자, 12, 12, 8. 어우, 3이네요. 상대방 10점 먼저 주고, 자, 플레이합니다. 2 대 13 됐고요. 자, 1, 1, 어우, 좋아요. 8, 0, 1, 1 버리고요. 자, 10 버립니다. 자, 4, 7 버리고요. 9, 9, 자, 12, 자, 12, 자, 11 버립니다. 자, 1, 자, 1 버릴 걸 그랬어요. 자, 17 에서 또 벌점 10점 또 주네요. 자, 저는 1, 1이어서, 자, 3대 26이 됐습니다. 자, 또 1, 1. 오, 펜은 좋게 나옵니다. 아까는 잘 안 나왔는데. 자, 10, 6, 3, 7. 자, 6. 자, 12 버리고요. 자, 12, 12, 셋, 넷, 다섯. <laughs> 자, 12가 다섯이나 있었군요. 아이고, 너무 심했네요. 자, 9점 추가되네요. 그래서 12 대 26. 자, 12 다섯 장 좀 심했죠. 자, 4, 자, 6 버리고요. 0, 8, 자, 11 버립니다. 자, 11, 9, 9, 11 버리고요. 자, 3장 남았네요. 자, 2, 모조 타임. 자, 12, 8, 1이네요. 똑같이 1. 13 대 26 그대로고요. 자, 11, 5, 자, 3 버리고요. 5, 6 버리고, 7, 7, 9 버립니다. 자, 11, 9, 12요. 12, 9 버립니다. 1이요. 1, 11, 11 나왔어요. 11, 11, 11 버리면 모조 카드 가져오고요. 상대방은 3점 추가됩니다. 자, 그래서 13 대 29.
자, 이번엔 1, 2. 자, 1 버리는 게 좋겠죠? 자, 8, 3 버리고요. 8, 자, 1 버리고요. 9요. 9, 2 버립니다. 0. 자, 그래서 45가 됐어요. 자, 16 추가 됐나봐요. 자, 2, 4, 자, 8, 7, 자, 6, 5 버리고요. 자, 8, 9 버리고요. 2, 자, 2 버립니다. 자, 6, 9 버리고요. 자, 10, 9, 자, 9, 자, 11, 자, 11, 5, 한 턴입니다. 자, 12예요. 짠, 어우, 20이네요. 20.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승리를 했네요. 그래서 13대 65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아까 이 플레이어한테 패배했었는데 한번 되갚아 주네요. 오늘은 1승 1패 이렇게 가렸네요. 자, 모조 2인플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